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경에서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와 버가모 교회의 사자들에게 편지를 보내십니다. 서머나는 에베소로부터 북쪽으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도시로 소아시아의 일 등 도시라는 타이틀을 걸고 당시 아시아주의 수도였던 에베소와 경쟁하고 있었습니다. 서머나는 전략적인 가치 때문에 거의 모든 정치 군사적인 세력이 반드시 점령해야 했던 도시였기 때문에 많은 전쟁과 파괴를 겪었습니다. 결국 주전 육 세기경에 완전히 파괴됐다가 주전 삼 세기경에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계획도시로 재건됩니다. 이것을 기억했던 한 시인은 이 도시를 가리켜 죽었다가 살아난 도시 이렇게 칭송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에베소보다 더 큰 규모의 야외 극장과 도서관이 지어졌고 주전 백구십오 년경에는 로마 여신의 신전을 지은 아시아의 첫 번째 도시가 됐고요. 주전 이십육 년에는 신전 수호자라는 칭호를 받았고 주후 이십삼 년에는 티베리우스 황제를 기념하는 신전을 짓기도 했습니다. 에베소가 인구나 재정면에서 아시아의 가장 큰 도시지만 서머나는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 가장 유명한 문인들을 배출했던 도시였고 과학과 의학의 중심지이며 당시 가장 질 좋은 포도주를 생산하는 도시라는 그런 여러 가지 면에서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바다에서 바라본 서머나의 아크로폴리스는 멋있기로 유명해서 어떤 시인은 서머나의 면류관이다 이렇게까지 찬탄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융성한 도시에 자리 잡은 서머나 교회에 편지하시면서 예수님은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시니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이로부터 우리는 서머나 교회가 마치 죽을 것만 같은 압박과 고난 중에 있는 교회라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고, 그렇지만 예수님이 이 교회를 마치 그 옛날 이 도시 자체가 죽었다가 살아났던 것처럼 서머나 교회 역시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를 가리켜 내가 내 화, 아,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환난과 궁핍에 처하게 된 원인으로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당시 유대인들은 황제 숭배를 피하기 위해서 막대한 자금을 황제에게 바치면서 황제 숭배를 면제받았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이 역시 황제 숭배에 반대하는데 공교롭게도 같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는 인상을 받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대교도들은 기독교인들로 인해서 자칫 황제 숭배 면제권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불안감에 시달립니다. 그들은 기독교인들을 적극적으로 고발하고 모함하는 등 괴롭히기에 앞장섰지요. 바로 이런 서머나 교회의 사정을 알고 계셨던 예수님이 그들을 괴롭히는 유대인들을 가리켜 사탄의 회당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기독교인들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하여 신성 모독한다고 비방하지만 실상은 자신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뜻에 정반대되는 일들을 자행함으로써 바른 신앙을 가진 기독교인들을 훼방했으니 그 자체로 사탄에 미혹된 것이 아니냐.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그들의 회당이 곧 사탄의 회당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처럼 사정을 잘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로부터 서머나 교회 사람들이 듣고자 했던 위로의 말씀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이제 곧 고난이 끝나고 주님의 평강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이런 말씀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성도들 가운데 몇 사람을 감옥에 갇힐 수밖에 없게 하는 더 큰 시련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런 말씀은 서머나 교회 성도들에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더욱 암울한 미래에 대해서 말씀하심으로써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고 싶은 마음까지도 불러일으킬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 일 동안 환난을 받는다는 말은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왕이 제공하는 음식을 피하기 위해서 자신들을 열흘 동안 시험해 볼 것을 요청했던 사건을 떠올립니다. 즉, 서머나 교회에게 가까운 시일 내에 고난이 임해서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이 감옥에 갇히기까지 하겠지만 그런 고난은 무한정 길어지는 고난이 아니라 제한된 시간 동안 주어지는 시험과도 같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당하는 고난을 주님이 알고 계시고 주님의 뜻 안에서 주어지는 기한이 있는 고난이라는 것을 알게 될 때 성도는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더욱 짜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런 그들에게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때 충성하다라는 단어는 그 바탕에 믿음을 신실하게 지킨다라는 의미가 깔려 있습니다. 즉, 고난 중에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교회의 머리 되신 또 주관자 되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지요. 서머나 성도들은 이 말씀을 들을 때에 그들이 바다에서 서머나로 돌아올 때마다 멀리서 보이는 아크로폴리스가 마치 면류관처럼 보였던 것을 떠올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곧이어 주님이 자신들의 머리 위에 씌워주시는 면류관을 상상하면서 직면한 고난과 핍박을 끝까지 이기고 기어이 그 면류관을 받아 쓰고야 말겠다고 다짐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서머나 교회에 보내신 편지에서 예수님은 무작정 그들을 위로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다른 모든 편지에서처럼 그들이 처한 상황과 그런 상황에서 그들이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있는지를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아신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눈물과 선한 싸움이 헛되지 않다는 확신을 주지요. 주님이 아신다면, 그래서 내가 힘들 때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또 그날의 영적 싸움에 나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예수님은 그들이 당한 고난이 기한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터널에 들어가면 아무리 긴 터널이라도 반드시 끝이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고난과 핍박에도 반드시 끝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시죠.
힘든 시기를 보낼 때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하는 것은 이 고통의 시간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반드시 곧 끝날 것이니 끝날 때까지는 믿음을 붙들라고 하시면서 면류관을 약속하십니다. 주님은 이 말씀을 귀 있는 자는 성경이, 아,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하는 권면과 약속의 말씀으로 끝맺습니다. 즉, 이 말씀은 서머나 교회뿐만 아니라 고난에 직면한 모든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어떤 교회든지 어떤 성도든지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끝까지 싸워 이기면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시죠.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 말씀해 보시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둘째 사망, 즉 지옥에서의 영원한 괴로움이라는 최후의 심판에 이르는 그 사망이 미치지 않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버가모는 일 세기경에 벌써 인구가 이십만 명에 이를 정도로 큰 도시였습니다. 비록 경제적으로나 문화적으로는 에베소나 서머나에 미치지 못했지만 아시아주의 수도를 에베소에게 뺏기기 전까지는 아시아에서 정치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가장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로마 제국에서 다섯 번째로 큰 도시로서 이 도시의 총독은 칼의 권리, 즉 사형을 내릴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기독교 관점에서 버가모는 우상숭배의 소굴이라고 할 만했는데 예수님도 오늘의 편지에서 사탄의 권좌가 있는데 라고까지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요셉이 만삭인 마리아를 데리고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갈 수밖에 없게 했던 인구조사 명령을 내렸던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신전이 바로 이곳 버가모에 주전 이십구 년에 세워집니다. 해발 삼백 미터 고지대에는 높이가 십이 미터나 되는 제단을 가진 제우스 신전을 비롯해서 치유의 신이라고 알려진 아스클레피온 신전이나 또, 어, 그 밖에도 아르테미스나 디오니소스나 데메테르나 오르페우스의 신전 등이 많이 즐비했었고 로마 황제의 신전에 심지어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 봉헌되었던 제단조차도 있을 정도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버가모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시면서 자신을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시니 이렇게 소개합니다. 물론 일 장 십육 절에서 요한이 보았던 대로 예수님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온 것을 상기시킨 것이지요. 예수님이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신 것은 칼의 권리를 가졌던 버가모 총독이 버가모 교회의 충성된 증인이었던 안디바를 종교적인 이유로 사형을 언도하고 그를 처형했던 것을 염두에 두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언급하시면서 버가모 교회에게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라고 칭찬하시지요. 예수님이 스스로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시니라고 소개하시면서 안디바가 순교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버가모 교회가 예수님의 이름을 굳게 잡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을 때 버가모 성도들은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의 말씀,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하는 그 말씀을 떠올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버가모 교회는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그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신 예수님의 이름을 굳게 붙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로마 황제나 총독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을 붙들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런 버가모 교회도 예수님의 책망을 받았던 일이 있었으니 그들 가운데 발람을 따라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발람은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에 등장하는데 그는 결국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했던 발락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계략을 알려줬고 그 결과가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 이 절이 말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였고 모압 여인들이 우상 숭배할 때 이스라엘 남자들을 초청했더니 이 사람들이 가서 거기에서 음식을 함께 먹고 우상에 절했다는 것입니다. 즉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상 숭배와 성적 부도덕을 초래했던 사람이지요.
아람어로 발람이라는 이름은 헬라어로는 니콜라이테스로 번역이 됐는데, 발람은 그가 백성을 삼킨다라는 뜻이고 니콜라이테스는 그가 백성을 이긴다라는 뜻입니다. 니골라당은 구약시대의 발람과 같이 신약시대의 교회를 타락시켰습니다. 특히 버가모 교회는 순교도 불사할 정도로 외적 탄압에 대해서는 믿음으로 맞섰지만 은밀하게 침투한 내적 도전이었던 니골라당의 교훈에는 무너졌던 것입니다. 그들은 발람이 그랬던 것처럼 버가모의 여러 우상 신전에서 우상에게 바쳐졌던 음식을 먹고 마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가르쳤습니다. 어차피 우상들은 죽은 것들인데 그것들에게 바쳐진 음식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무슨 영향을 미치겠느냐는 것입니다. 이 말 자체는 틀림이 없지요. 그러나 문제는 이런 생각으로서 니골라당은 교회의 믿음과 순결을 위하여 악을 미워했던 성도들이 황제 숭배의 현장이나 우상 숭배의 현장에 참여하게 하는 길을 열어버렸던 것입니다. 이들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계속되는 황제 숭배의 압박을 피할 수 있는 방편으로 신학적인 진리를 교묘하게 사용하여 성도들을 타락시켰던 것이죠. 오늘날도 교회가 세상과 격리되어서는 안 되고 세상 가운데로 파고 들어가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교묘하게 세상의 부를 탐하여 부정한 이익에 젖게 하거나 권력에 영합하여 성도들을 오도하거나 사랑이 아닌 미움을, 연합이 아닌 분열을, 평강이 아닌 폭력을 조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현대판 니골라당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성경의 진리는 어떤 방식으로든 교회를 세상과 동화시키는 목적으로 사용될 수 없습니다. 성경의 진리는 어떤 방식으로든 교회를 타락시키기 위한데 사용될 수 없습니다. 성경의 진리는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사람이 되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세속적 가치가 아닌 하나님 나라 가치를 따라 살게 하기 위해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의 진리를 교묘하게 왜곡하여 사용하는 거짓 교사들의 꼬임에 빠져서 안에서부터 붕괴되어가는 버가모 교회에게 예수님은 회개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버가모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니골라당은 총독이 가진 칼의 권리를 두려워했기 때문에 교회를 타락시킴으로써 자신의 생존을 도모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이 좌우의 날선 검과도 같은 말씀으로써 그들을 대적하시겠다고 말씀하시죠. 진리의 말씀으로 대적하실 때 누가 그 진리를 기준으로 한 심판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를 타락시킨 현대판 니골라당은 그 모습이 어떠하고 그들의 언변이 아무리 화려하고 그들의 겉모습이 아무리 의로워 보일지라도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좌우의 날선 검 앞에 무기력하게 베어져 쓰러질 뿐입니다. 예수님은 이로써 다시 한번 기껏 몸밖에 죽일 수 없는 세상의 권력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지옥에 던질 수 있는 주님을 두려워하여 끝까지 주님의 이름을 붙들 것을 당부하시는 것이죠. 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이처럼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기는 사람에게는 감추었던 만나를 주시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할 것이 있나니 받은 자밖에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공식적으로는 언약궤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유다가 멸망할 때 이후로 그 행방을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팔 장 구 절 말씀에 보시면 솔로몬 성전이 완공된 이후에 언약궤를 지성소 안에 모실 때 그때 벌써 언약궤 안에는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인지 모르지만 만나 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사라져버린 것이지요. 예수님은 이렇게 감추었던 만나를 다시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즉 생명의 양식으로서 생명을 보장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또 그리스 로마 사회에서는 다양한 돌들을 이용해서 입장권으로 사용하곤 했습니다. 흰 돌은 시민 투표에서 사면에 대한 찬성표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기는 자에게 흰 돌을 주시고 그 흰 돌에 이름을 새기신다는 것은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주님이 우리를 사면하신다는 상징이 되지요. 또 그 자체로 어린 양 혼인잔치의 초청장이 되기도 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 안팎에서 우리의 순결과 믿음을 무너뜨리는 어떠한 시도에도 견고하게 맞서 싸우고 이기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과 죄에 대한 사면과 더불어서 어린 양 그리스도 예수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런 말씀을 붙들고 다음과 같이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고난 중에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고난이 반드시 속히 끝날 것을 믿고 끝까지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교회 안에 스며든 세속적인 가치나 세상적인 방법을 경계하고 교회의 순결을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보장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이기는 성도와 교회가 되도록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